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디모데후서 이 장 구 절 말씀입니다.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바울은 꾸준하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도와주었습니다. 귀신 들린 사람들을 귀신으로부터 자유케 해주었습니다. 병든 사람들을 고쳐 그들을 병으로부터 해방시켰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좋은 일을 한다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환영하는 것은 아닙니다. 특히 복음은 세상이 반대하는 그 큰 반대에 부딪히게 되었습니다. 복음이 확장될수록 반대는 더 커져서 결국 바울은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감옥에 갇힌 바울은 무엇을 하며 지냈을까요? 난 평생 복음을 위해 살았는데 결국 감옥에 갇히게 되었다니 하나님은 도대체 왜 이러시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자포자기하며 지낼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바울은 놀랍게도 감옥 안에서도 복음을 전했고, 더 놀라운 것은 감옥 안에서 꾸준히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기록하여서 그것을 흩어진 교회들에게 전하였다는 사실입니다. 지금까지 자신이 살아온 삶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들을 그 글로 기록해서 교회들에게 전했습니다. 그것이 신약 성경의 절반을 차지하는 바울이 기록한 서신서들입니다. 그 서신서들은 지금도 이천 년이 지금도 지난 지금도 살아남아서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하나님 안에 있는 사람은 그렇게 하나님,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서 어디에서 무엇을 하는지 나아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의 개인의 인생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에게 찾아온 고난과 역경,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일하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도 그곳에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을 하십시오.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일을 하면 그 일들이 결국은 큰 결과로 나타나고, 이게 뭐 대단한 일이 되겠나 싶은 일조차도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겁니다. 요셉을 보십시오. 감옥에 갇혔습니다. 겨우 간수들을 관리하는 일이었습니다. 거기서 이게 무슨 내 인생에 도움이 되겠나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거기서도 요셉은 꾸준히 누가 맡긴 일이든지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꾸준히 감당했습니다. 그럴 때에 그 일들을 통해서 요셉은 감옥에서 나오게 되고 자신의 삶에 새로운 발판을 마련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고난 가운데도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도 고난 가운데도 멈추지 마시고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아무것도 할 수 없다면 성경을 읽으십시오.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이 앞으로 살아갈 미래의 삶들을 꿈꾸고 그것들을 생각해보고 하나님께 구하고 찾아보십시오. 그런 한 걸음 한 걸음 속에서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될 것이고 많은 열매를 맺는 복된 삶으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복음이라는 믿음이라는 풍성한 열매 맺는 삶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떤 곳에 무엇을 하며 있든지 비록 갇힌 몸이 된다 할지라도 그곳에서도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살아보기로 결단합니다. 주님, 믿음을 가지고 자신에게 주어진 삶의 씨앗을 꾸준히 뿌리며 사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과 하나님의 놀라운 자비를 다해 주셔서 그들의 삶이 내가 모르는 사이에도 앞으로 전진하는 놀라운 역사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